네, 신앙생활을 하는 우리의 삶 속에서는 때때로 주시는 은혜들이 있습니다. 성령께서 깨닫게 해주시는 은혜로 삶의 순간순간마다 주님의 마음을 깨닫고 돌이키기를 반복하는 순간들이 우리에게는 참 많습니다. 매 순간순간 주님과는 다른 길로 눈을 돌릴 때마다 우리를 다시 주님의 곁으로 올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지를 생각할 때마다 우리에게는 감사밖에는 없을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생활 속에서 특별히 더욱더 주님의 마음을 깨닫고 말씀대로 살아보고자 애쓰는 과정에서 오는 여러 고민들이 있습니다. 왜 꼭 말씀대로 살아보고자 하면, 복음을 누리며 살겠다고 마음과 결단을 하면 많은 고민들이 왜 우리에게 다가오는 것일까 질문하게 되고는 합니다. 왜 우리의 결단들은 종종 작심삼일이라는 단어와 어울리게 되는가? 내가 나약해서 그런 것일까? 어떤 부분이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것일까? 하는 질문들을 우리의 신앙생활 가운데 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지만 우리의 삶 속에서 일어나는 많은 일들이 마음을 어렵게 하기도 하는데요. 사자성어 중에 호사다마라는 말이 있듯이 좋은 일에는 왜 이렇게 방해가 많은 것인지. 저는 오늘 복음을 살아내고자 몸부림치고 우리의 삶 속에서 이 에스라의 이야기를 함께 나누면서 몸부림치는 우리들의 삶 가운데 가장 경계해야 하는 방해들을 살펴보기 원합니다. 그래서 복음을 세워가는 과정을 함께 묵상해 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린 후에 본격적으로 성전 공사를 시작하자고 마음을 먹게 됩니다. 성전 공사를 시작하는 이 과정에서 한 무리가 등장하게 됩니다. 에스라서 4장 1절에 보면 사로잡혔던 자들의 자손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한다 함을 유다와 베냐민의 대적이 듣고, 사로잡혔던 자들, 포로에서 해방되어서 모이게 된 이들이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한다는 말을 듣자 유다와 베냐민의 대적들이 들었다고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에 반응하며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그 일에 동참하고자 할 때 복음에 감격하여 복음을 살아내고자 할 그때에 우리의 마음과 이 결단을 기뻐 받으시는 분이 있습니다. 바로 우리 주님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런 마음을 잡고 행동할 때에 동시에 이 소식을 기가 막히게 듣는 존재가 있습니다. 우리의 대적들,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이라고 불리는 사단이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에 언제나 성공일 수밖에 없습니다. 결과적으로는 말이죠. 왜인가요? 성취는 하나님의 영역이기 때문입니다. 사단이 어쩔 수 없는 부분이죠. 하지만 사단이 할 수 있는 유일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일이 진행되는 과정 속에 들어와 방해하는 것이죠. 방해와 성취는 다른 이야기입니다. 사단이 할 수 있는 건 그저 방해하는 것 밖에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또 군사로서 우리는 이것을 영적 싸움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일에 우리가 참여할 때에 하나님도 기뻐하시지만 동시에 대적자들도 우리를 방해하기 위해 본격적인 준비를 하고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에스라의 공동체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를 세우는, 성전을 세우는 그 작업을 할 때에 아니나 다를까 대적자들이 준비하고 이스라엘 백성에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저는 여기서 하나님의 기뻐하는 일에 참여할 때 사단이 어떤 전략으로 우리를 방해하는지 에스라의 이야기를 통해 몇 가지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그것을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한번 찾아보면 좋겠는데요. 에스라서 4장 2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스룹바벨과 족장들에게 나와 이르되 우리도 너희와 함께 건축하게 하라. 우리도 너희같이 너희 하나님을 찾노라.
앗수르 왕 에살핫돈이 우리를 이리로 오게 한 날부터 우리가 하나님께 제사를
우리를 이리로 오게 한 날부터 우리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노라 하니. 첫 번째, 이들의 전략은 하나님의 뜻과는 다른 길로 쉽게 돌아갈 수 있도록 유혹하는 것입니다. 먼저 대적들은 성전을 짓고자 했던 스룹바벨과 족장들을 찾아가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도 너희와 같이 너희 하나님을 찾노라. 이들은 우리도 하나님을 찾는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들의 근거는 앗수르 왕 에살핫돈이 우리를 이리로 오게 한 날부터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다라고 말하고 있죠. 주전 722년에 앗수르의 사르곤 2세가 사마리아를 함락한 후에 이주 정책을 펼쳤습니다. 에살핫돈이 그랬다라는 이 기록은 성경에 기록은 없지만 당시의 앗수르의 정책을 살펴본다면 그럴 가능성이 없다고 말할 수는 없을 거예요. 중요한 사실은 북이스라엘이 망하게 된 가장 큰 이유가 무엇인가 하는 것이죠. 바로 우상숭배와 혼합주의입니다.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이 나뉘었을 때 북이스라엘의 왕이 되었던 여로보암이 했던 가장 큰 죄는 바로 베델과 단에 제단을 쌓고 금송아지상을 만듭니다. 그리고 그 금송아지상에게 절하게 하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너희의 하나님이다 라고 이야기하죠. 그러면서 제사를 짓게 하면서 북이스라엘의 우상숭배와 혼합주의가 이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 후로 북이스라엘은 이 우상숭배가 당연시 되면서 이 동시에 하나님을 믿는다고 얘기하는 혼합주의가 팽배하게 되는 모습을 보게 되죠. 그래서 사마리아가 사르곤 2세에게 정복되었을 때 그 상황을 성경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열왕기하 17장 16절에서 18절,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모든 명령을 버리고 자기들을 위하여 두 송아지 형상을 부어 만들고 또 아세라 목상을 만들고 하늘의 일월성신을 경배하며 또 바알을 섬기고 또 자기 자녀들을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하며 복술과 사술을 행하고 스스로 팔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그를 경노하게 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심히 노하사 그들을 그의 앞에서 제거하시니 오직 유다 지파 외에는 남은 자가 없으니라. 이런 상황에서 앗수르의 정책에 따라 이주한 이들이 따르고 있다는 하나님이 과연 같은 하나님일까요? 하나님과는 전혀 다른 자신들의 편의에 따라서 만든 하나님을 따르며 이들과 함께 하자고 유혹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단의 전략은 언제나 유혹으로부터 시작됩니다. 아담 때부터 지금에 이르기까지 축소하거나 확대하거나 다르게 보게 함으로써 언제나 우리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과는 다른 길로 가도록 유혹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방해할 때 같은 듯 다른 신앙으로 우리를 유혹하는 두 가지 방향이 있는데 이 두 가지 방향을 우리는 신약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방향은 이것입니다. 갈라디아서 2장 16절에 보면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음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줄 알므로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를 믿나니 이는 우리가 율법의 행위로서가 아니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의롭다함을 얻으려 함이라. 율법의 행위로서는 의롭다함을 얻을 육체가 없느니라.
첫 번째 유혹의 방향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이 일이 마치 의무적으로 강압적으로 하는 것처럼 느끼게 만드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는 율법주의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내가 해내야만 하는 임무처럼 만든다는 것이죠. 기쁨으로 복음에 참여하는 것이 아니라 믿는 사람이면 이렇게 해야지, 저렇게 살아야지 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내가 주님을 사랑해서 자발적으로 해나가는 이 과정에서 마치 이것을 해내지 못하면 하나님이 나를 기뻐하지 않을 거야 라는 관점의 전환, 압박감으로 관점을 바꾸게 만드는 것이죠. 사단은 사람을 통해서든 상황을 통해서든 즐거운 일이 무거운 일로 여겨지도록 관점을 바꾸는 유혹을 우리 가운데 끊임없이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율법주의에 빠지게 되면, 관점이 그쪽으로 바뀌게 되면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되나요? 하나님의 기쁨에 참여하며 누리는 것들이 그저 일, 의무로만 다가오는 무뎌짐이 우리 안에 생긴다는 거죠. 그렇게 자연스럽게 하나님의 관계까지도 무겁게 점점 다가오게 되는 것입니다. 율법주의라는 방향으로 우리를 유혹하는 것이 첫 번째 방향이라면 두 번째 방향은 이것입니다. 유다서 1장 4절에 보면 이는 가만히 들어온 사람 몇이 있음이라. 그들은 옛적부터 이 판결을 받기로 미리 기록된 자니 경건하지 아니하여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도리어 방탕한 것으로 바꾸고 홀로 하나이신 주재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자니라. 사단이 복음을 세워져 가는 것을 방해할 때 유혹하는 두 번째 방향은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일이 아무렇지 않은 일처럼 느껴지게 만드는 것입니다. 첫 번째 방향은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을 내가 무겁게 여기게 만드는 방향이라면, 두 번째 방향은 기뻐하지 않으시는 일을 가볍게 여기게 만드는 방향이라는 거죠. 우리는 이것을 방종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우상을 아무렇지 않게 숭배하는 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세상의 문화 때문에, 가정 환경 때문에, 사회 생활 때문에 어쩔 수 없다는 식으로 받아들이게 유혹한다는 것이죠. 방종은 결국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일에 내가 편안하게 참여할 수 있도록 그런 변화를 주는 것이죠. 이 두 가지 유혹이 어떻게 우리에게 다가오나요? 대적들의 방법처럼 나도 하나님을 찾노라. 나도 교회 다니는데, 내 가족 중에 교회 다니는 사람이 있는데, 내 친척 중에 목사님이 있는데 이렇다더라. 마치 나의 편인 것처럼 다가와서 이 두 가지 유혹을 던집니다. 우리가 걸려들게끔 사람을 통해서든 상황을 통해서든 방해한다는 것입니다. 이 유혹의 방법을 우리가 발견했을 때 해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 방법은 이것입니다. 에스라서 4장 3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스룹바벨과 예수아와
스룹바벨과 예수아와 기타 이스라엘 족장들이 이르되 우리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는데 너희는 우리와 상관이 없느니라. 바사왕 고레스가 우리에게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홀로 건축하리라 하였더니.
우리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홀로 건축하리라 하였더니. 스룹바벨과 예수아는 지혜롭게 대처합니다. 그걸 받아들이지도 않고요. 그들이 잘못됐다는 것을 증명하려고 하지도 않습니다. 그저 우리에게 명령된 대로 홀로 건축하리라 라고 이야기하죠. 주변에서 어떤 유혹을 하든 말든 어떤 말을 하든 흔들리지 않고 올바로 주신 마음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예배를 세우는 것, 누가 뭐래든 나의 예배를 세우는 것입니다. 주변에서 나의 예배를 보고 어떤 의미를 부여하든 너의 예배가 과하다, 너의 예배가 부족하다 이런 말을 하든 상관없이 나는 나의 예배를 주님 앞에 기쁨으로 세우기를 결정하고 나아가는 것이죠. 복음으로 세워져가는 과정에서 오는 이 두 가지 유혹을 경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런 유혹이 나에게도 발견된다면 유혹의 말에 휘둘리지 마시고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나아가고 있는 것, 그것을 멈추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 과정에서 주시는 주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넘칠 줄 믿습니다. 복음이 우리 안에 세워져 갈 때 사단이 취하는 첫 번째 전략은 간접적으로 다가오는 것이었습니다. 유혹은 우리가 잡아도 되고 안 잡아도 되는 소극적인 전략이죠. 그런데 우리에게 이런 유혹의 전략이 통하지 않고 굳은 마음으로 말씀을 따라 살아가고자 할 때에 우리를 방해하기 위해 적극적인 공격을 펼치게 되는데, 그것은 바로 사람을 통해서, 상황을 통해서 우리의 감정을 자극시킨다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부정적인 감정을 일으키는 것이죠. 에스라 4장 4절에 보니까 이로부터 그 땅 백성이 유다 백성의 손을 약하게 하여 그 건축을 방해하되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결연한 마음으로 대적들의 유혹을 뿌리치자 뭐라고 되어 있죠? 이로부터 대적들은 유다의 손을 약하게 하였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원어의 뜻은 두렵게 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이 약하게 하였다라는 이 원어의 어근이 명사로 바뀌면 재앙, 테러라는 뜻으로 바뀝니다. 다시 말해서 공포를 느끼게 하고 낙담하게 만드는 것이죠. 절망을 주어서 무력하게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대적자들이 우리의 마음에 공포를 느끼게 하고 좌절하게 만드나요? 5절에 보니까 바사왕 고레스의 시대부터 바사왕 다리오까지 관리들에게 뇌물을 주어서 그 계획을 막았다고 합니다. 나를 대적하는 사람들을 포섭하여서 함께 나를 공격하는 거예요. 우리가 복음으로 살아가기를 결정하고 유혹에 흔들리지 않을 만큼 굳건한 결심으로 나아갈 때 사단은 우리의 감정을 자극할 만한 일들을 기획합니다. 어떻게요? 공동체 안에서 생각이 다른 누군가와의 다툼을 일으키거나 내 안에 분노의 감정, 억울한 감정들을 일으키기도 하고, 직장에서, 가정에서 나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감정적으로 힘들게 만드는 상황들이 펼쳐진다는 것이죠. 꼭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에 헌신하고자 하면 내 안에 이 마음이 흔들리는 사건이 뭔가가 일어나요. 누군가가 내 감정을 긁거나, 직장 상사가 평소에 나한테 관심도 없다가 관심을 가지면서 야근을 같이 하자고 하시거나, 여러 가지 공격들이 우리 안에 일어나기 시작한다는 거죠. 그러면서 나의 감정이 어려워지는 것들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게 분노든 슬픔이든 억울함이든 답답함이든 상관없습니다. 사단은 우리가 복음으로 세워져가는 과정, 이 과정이 결코 기쁘지 않게 느껴지게 하는 것에 그 의의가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어떤 감정을 느끼든 사단에겐 중요하지 않아요. 그 감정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에 참여하는 게 더 이상 기쁘지 않게 느껴지게 하는 게 목적이라는 것이죠. 우리가 이런 감정 속에 휩싸이게 될 때 얻는 것이 무엇이죠? 공포감, 좌절감, 무력감입니다. 내가 이렇게도 했는데 도저히 안 되는 건가? 점점 포기하게 되는 거죠. 이때 들어오는 공격이 다시 한번 첫 번째 유혹하는 겁니다. 고통을 통해서 다시금 유혹의 손을 잡도록, 두려움과 좌절을 통해 복음으로 세워져 가는 길이 지체되도록 우리에게 다시 한번 유혹의 손길을 내미는 것이죠. 공동체를 포기하게 하고 복음으로 사는 길을 무겁게 여기게 만들고 적당히 타협하면서 편하게 살게끔 다시 한번 손길을 내미는 것입니다. 우리가 복음으로 살아가는 과정에서 일어나는 이러한 상황들을 잘 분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감정에 휘둘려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든 것을 분노와 두려움과 좌절로 바뀌지 않도록 끊임없이 감정보다 크신 우리 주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정리하고자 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에 참여하는 우리에게는 언제나 유혹과 공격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유혹과 공격은 단회적이거나 일정 기간만 겪는 것이 아닙니다. 에스라서 4장의 5절에서 7절을 보면 바사왕 고레스, 바사왕 다리오, 그리고 그 다음 장에 넘겨보면 아하수에로, 또 그 다음을 넘겨보면 아닥사스다 때까지. 무슨 말이죠? 칙령을 내린 고레스부터 다리오 왕, 아하수에로 왕, 아닥사스다까지, 다시 말해서 성전과 성벽이 완성되는 그날까지도 대적들의 유혹과 공격이 끊이지를 않았다는 겁니다. 우리는 어쩌면 이 사실에 힘이 빠질지도 모르겠습니다. 끊임없는 공격이라니 생각만 해도 피곤하지 않습니까? 하지만 관점을 달리 해본다면 무슨 말이죠? 이스라엘 백성들도 완성될 때까지 포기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사장은 성전 공사가 멈췄다고 말하면서 암울한 느낌을 주지만, 우리가 다른 관점으로 본다면 대적들이 왕이 여러 번 바뀌는 그 순간까지도 고발하고 뇌물을 주며 막아왔다는 건, 그때까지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완수하기 위해 포기하지 않고 그 길을 갔다는 거예요. 손이 약해졌다, 좌절감을 느끼기도 했지만 그 길을 갔다는 것입니다. 때때로는 사단의 전략이 성공하는 듯 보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아닥사스다 왕이 명령하여서 공사를 중단하게 되고, 그런 것을 보면서 우리의 신앙생활 속에 좌절의 순간, 낙담의 순간이 올지도 모릅니다. 그럼에도 주님께서 주시는 위로가 무엇인가요? 느헤미야서 1장 1절, 하갈야의 아들 느헤미야의 말이라. 아닥사스다 왕 제20년 기슬르월에 내가 수산궁에 있는데.
하나님의 일하심은 멈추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아닥사스다가 명령하여 성전 공사를 잠시 멈추었지만 이내 아닥사스다 왕을 모시는 느헤미야를 통해 다시금 성전과 성벽의 공사들이 재건되게끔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보게 되는 것이죠. 우리의 믿음의 여정이 이와 같습니다. 내가 무너지고 복음으로 세워져 가는 길이 멈춰진 것 같은 순간일지라도 하나님은 주변의 믿음의 공동체를 통해서 또 상황 가운데 역사하시며 우리를 독려하고 이끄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바울은 믿음의 길을 나아가는 성도들에게 이렇게 당부합니다. 로마서 8장 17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임이라.
아멘. 그리스도를 따라 사는 길에 고난이 있는 것은 당연하다. 이 말이 무슨 말이죠? 오히려 축복이다. 왜죠? 그와 함께 영광을 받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 복음을 누리기로 선택하셨습니까? 가장 좋은 선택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이 쉽지 않으십니까? 당연합니다. 내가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고자 할 때 방해들이 일어난다면, 유혹과 공격들이 일어난다면 잘 가고 있는 것이니 주님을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사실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은 단 한순간도 멈추지 않습니다. 사단의 유혹 속에서도, 우리의 감정을 건드는 그 공격 속에서도 한결같이 우리를 끌고 가시는 분이십니다. 그렇기에 우리에게는 고난마저도 주님의 영광에 참여하는 축복인 것입니다. 복음으로 세워져가는 인생길에서 유혹과 공격을 분별하여 주님이 주시는 축복을 누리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